돌이 날라왔습니다. 지금 저 신상의 다른 모든 재료들은 금속이에요. 그런데 돌이 하나 날라오는 것입니다. 금속으로 저 모양을 만들려면 인간의 손이 다 들어가서 세공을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 돌은 말이에요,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한 돌이라고 하니까 인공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. 이 돌이 무엇이냐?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보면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. 베드로전서 2장 4절에도 보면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오라. 성경에서 여러 번 예수님은 반석이나 돌로 상징됩니다. 다니엘서 2장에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 나타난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. 이 돌이 날라왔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하늘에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겁니다. 예수님께서 재림하심으로 모든 인간 나라의 역사가 끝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. 그래서 돌이 떨어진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